외대부고 하나고 가서 극상위가 되냐 아니냐 어디서 결정되나? 어휘에서 결정이 돼요. 저희 학원에서도 보면 현재 하나고나 외대부고 가는 학생들의 보게 되면은 한 팔백 명, 구백 명 시험을 이제 본 그런 걸 보게 되면은 그 극상위권들은 뭐냐면 어휘에서 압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어휘 쪽에서. 그래서 지금 학생들 하셔야 되는 거 어휘 학습, 문법 어휘 다 중요한데 최종적인 어떤 등급이 갈리는 건 어휘에서 갈린다는 거. 왜? 그건 당연한 거예요. 어휘가 되지 않으면 글을 읽을 수가 없으니까요. 단어 학습 꾸준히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겸손하게 준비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워낙 외대부고가 최고의 학교다 보니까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희 초등부부터 외대부고를 준비한 학생들 되게 많고요. 지금 저는 그 이 학년, 삼 학년 가르치는데 되게 삼 학년에서 그 극상위권 학생들, 그 극상위권들은 외대부고를 지원 학생들이 거의 독점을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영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앞쪽에서 외대부고 영어에 대한 얘기, 어떻게 준비할지, 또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뭐 모든 걸 다룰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 학원 프로그램, 학습 방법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다른 부분이겠지만 외대부고가 일단 서울대 합격자 수에 있어서는 일단 독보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수시가 스물여섯, 정시가 삼십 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정시 쪽은 거의 다 재수생 비율이 좀 반영됐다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 아셔야 되는 부분은 외대부고는 어딜 많이 간다? 의대를 많이 갑니다. 의대를. 예. 꼭 서울대가 아니더라도 의대를 가는 학교에서도 가장 많아요. 의대를 많이 가는 건 이제 휘문고라든가 상산고, 또 여기 또 외대부고도 거기에 끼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준비하는 학생들 대다수가 뭐냐면 이과 쪽으로 준비하는 학생들 가장 많아요. 그래서 이 외대부고 준비하는 학생이 대단한 건 뭐냐면, 자, 전교권 학생들을 보게 되면은 수학, 과학도 엄청나긴 하지만 영재고급이지만 영어도 외고 학생들보다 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엄청난 학생들인 것 같아요. 정말 대한민국 최고 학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사고의 그럼 수준이 어느 정도냐? 전사고 가는 친구들은 외고를 가는 친구들도 영어를 잘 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외고는 점점 수능으로 돌고 있습니다. 대원외고 같은 경우도 보면 요즘 문학이나 토플이 빠져 있는데 전사고 쪽은 여전히 뭐죠? 원서 강독을 해야 되고 문학 작품이 있어야 되고 뭐 시사적인 것도 봐야 되고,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외고보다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우수 특목생들, 전사고 가서 좋은 점수를 나오는 학생들 일단 독해력이 우수합니다. 우선 수능은 당연히 일 등급이고요. 제가 이제 하나고나 외대부고를 영어 쪽으로 갈 때 결정하는 방법은 첫 번째, 수능이 잘 나오냐입니다. 수능 등급이 나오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논리 부분이요. 논리. 논리에서 압도적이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법이에요. 문법 무너지면 안 됩니다. 선생님 문법 많이 안 나오는데 문법 왜 중요해요 이러시는데 문법 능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수학적 능력이든 논리적 능력이에요. 즉 긴 글을 논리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이 문법적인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 가중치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외대부고 하나고 가서 극상이 되냐 아니냐 어디서 결정되나? 어휘에서 결정이 돼요. 저희 학원에서도 보면 현재 하나고나 외대부고 가는 학생들의 보게 되면은 한 팔백 명, 구백 명 시험을 이제 본 그런 걸 보게 되면은 그 극상위권들은 뭐냐면 어휘에서 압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어휘 쪽에서. 그래서 지금 학생들 하셔야 되는 거 어휘 학습, 문법 어휘 다 중요한데 최종적인 어떤 등급이 갈리는 건 어휘에서 갈린다는 거. 왜? 그건 당연한 거예요. 어휘가 되지 않으면 글을 읽을 수가 없으니까요. 단어 학습 꾸준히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겸손하게 준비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식이나 미국식 이건 중요한 건 아닌데 한국식으로 공부했던 학생들은 이제 원서 학습하면 되고 원서 중심으로 했던 학생들은 어떻게 되죠? 문법 어휘 중심으로 하면서 약점을 보완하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외대부고는 독해 어휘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외대부고는 일단 텍스트 자체가 어휘, 올해는 해커스 VOCA입니다. 어떤 분들이 Essential VOCA 아니냐 그러는데 올해는 해커스 바뀌었습니다. 에센셜은 옛날 얘기고요. 그러니까 이제 사용하지 않습니다. 혹시 그런 거 얘기하는 학원들이 있으면 그거는 좀 잘못된 정보예요. 예. 몇 년 전에 나온 게 To Have or To Be. 이건 에리히 프롬의 어, 소인의 존재나 직접 시도 봐, 보여, 봐야 되는 이렇게 나왔고요. 어, 요게 이제 작년이었나요? 예, 유태인 소설, 올해도 유태인 소설이 나오고, 사일런트 스프링이라고 보면 이건 뭐냐, 환경에 관한 글입니다. 이런 게 한 세 장 정도, 예, 나오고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유태인 소설, The Shore이라고 하는 이 소설이 나오고, 올해는 처칠이 아니에요. 제이케이 롤링의 어, 하버드 연설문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해 어휘 비중이 굉장히 큰 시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외대부 가서도 마찬가지지만 어휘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휘가 돼야만 뭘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영어가 약하더라도 뭐죠? 최소한 기준을 때리려면 어휘는 잡고 가셔야 됩니다. 어휘가 약 몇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휘에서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저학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뭘 해야 돼? 중학교 일 학년 같은 경우는 어휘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왜? 자, 중학교 일 학년 끝나고 나시면 중이, 중삼 때는 어떻게 되죠? 영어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일 학년 때 어휘가 완성이 되셔야 돼요. 여기 질문 올라오신 분들 리스닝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 지금 리스닝 할 시간 없고요. 그리고 외대부고 가는 친구들은 이미 리스닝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시간 없고 어휘를 어쨌건 완성하셔야 돼요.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자, 외대부고 준비하는 친구도 공통된 약점 어휘 부분이기 때문에 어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학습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런 친구들이 제가 보니까 수학과학은 되게 잘하는데 암기는 죽어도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무조건 어찌됐든 어휘가 핵심입니다. 그 어휘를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독해 어휘 비중이 높은 시험이다. 자, 그 다음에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순서가 딱 정해져 있는 시험이 외대부고입니다. 앞에 열두 문제 무조건 어휘가 나옵니다. 하나의 표준화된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하나고 한영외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하나고는 writing하고 깊이 있는 독해 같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약간 솔직히 말씀드리면 외대부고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하나고는 정해져 있는 것도 없어요. 선생님들이 어떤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막 계속 바뀌는 부분이 있습니다. 난이도도 뭐 들쑥날쑥한 부분이 있는데 그 한영외고 같은 경우는 어, 특목고 중에 가장 어려워요. 어떤 때 보면은 문제를 위한 문제를 내나 이런 식이지만 외대부고는 고러한 것보다 나름대로 학생들의 어떤 정확한 실력을 측정하는 데 굉장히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그런 시험이다라고 어, 전 개인적으로 평가를 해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거는 유학반의 영향인 것 같아요. 에스에이티를 가리키면서 표준화된 영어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게 외대부고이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이상한 문제 나오지 않고 보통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가 어, 좀 사고력을 굉장히 요하는 문제가 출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학, 비문학 구분되어 있습니다. 제가 문학, 비문학 말씀드린 거는 이과 학생들 지금 수학, 과학을 굉장히 깊게 하시더라도 가서 영시를 봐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영시를 보셔야 돼요. 영시가 시험범위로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준비를 하고 가셔야 되고, 비문학은 주로 철학이나 심리, 연설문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휘를 제가 지금 계속 강조하죠. 외대부고의 핵심은 결국 어휘예요. 우리 이과 학생들이기 때문에 일 학년들은 수과에 집중하려면 영어를 갖다 꾸준히 하려면 어휘가 돼 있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거의 원어민식 그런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어휘가 되어 있으면은 텍스트 읽는 것도 빠르고 실제 그 해야 되는 어떤 양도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어찌됐건 간에 어휘를 좀 마무리를 하고 가셔야 돼요. 근데 어휘를 물어보는데 어휘는 문맥 어휘, 또 빈칸 어휘, 문맥에서 이게 맞니 틀리니, 그 다음에 빈칸 뚫어놓고 들어가야 될 어휘가 뭐니, 영영풀이 어휘, 이런 식으로 매우 다양하게 출제가 되고 있다. 어휘 테스트를 많이 하는 학교가 어디다? 외대부고다. 이걸 아셔야 돼요. 이과 학생들인 걸 알기 때문에 어휘에 좀 더 치중할 걸 좀 요구하는 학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육 번 있다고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좀 문제가 돼요. 외대부고 영어 시험이 그러면 다른 학교와 차이가 뭐니라고 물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상징이 많고 문학적 기법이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글의 이면적 의미까지 읽어야 되는 크리티컬, 비판적 사고력, 리딩 능력이 요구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외대부고 선생님들이 채택하는 텍스트는 단순 텍스트를 선, 어, 선정하기보다는 편하게 말씀드리면 국어 비문학 같은 거 있잖아요. 생각을 많이 하는 텍스트를 의도적으로 선정을 하십니다. 문학 같은 경우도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상징이 강한 텍스트를 많이 어, 선정하세요. 즉 다시 말하자면 토플 텝스 이상의, 이상의 수준이 요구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는 일단 외대부고 준비하는데 토플 교재 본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런 건 나오지도 않아요. 그건 별 어, 외대부고 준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혹시 그런 경우가 있으면 이거는 뭐 좀 잘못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플 텝스 이상 수준의 텍스트 읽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가장 자주 볼 수 있는 게 뭐가 될까요? 성문종합영어라든가 원서라든가, 그 다음에 아이비 쪽 문학 같은 것 좀 많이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토플 텝스 이상이 돼야 돼요. 여기서 요구하는 건 토플 텝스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원서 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문이 무난해도 선택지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이거 paraphrasing을 다 해버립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상징이나 기법 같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선택지 자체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게 워낙 이제 외대부고 준비하는 학생들이 사고력이 좀 뛰어나다 보니까 영어적으로 좀 약하더라도 사실 보면은 사고력 강한 친구들이 점수가 좀 잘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반고에 비해서 문법 비중은 상당히 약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문법 비중이 약하더라도 어쨌건 문법적 베이스가 있어야만 문제를 풀 수 있고요. 극상위권 학생들은 한 줄 한 줄 다 풀어나가야 돼요. 외대부고 내신 준비할 때는 나오는 모든 텍스트를 paraphrasing 한다는 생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려면 뭐가 걸린다? 문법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문법을 좀 많이 하는 학습 패턴을 또 유지하는 필요는 있습니다. 입학 전까지는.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언제 영역별 어떻게 출제되는가 보시면은, 자, 어휘가 어휘집에서 열세 문제 이렇게 나오고 총 해서 열네 문제 이렇게 나왔군요. 그래서 전체 어휘 비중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독해하고 이렇게 되고 문법은 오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융합형이라고 있는데 융합형은 뭐냐면 지문이 있으면 밑에 선택지를 다섯 개, 뭐 많은 건 여섯 개를 줘요. 다음 중 윗글 중 맞는 것은 이 다섯 개는 여섯 개 중에 보면 문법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어휘를 물어보는 것도 있고 독해를 물어보는 게 있고 문법적, 문학적 기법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융합형이라는 비중이 올해 조금 더 작년보다 늘어난 게 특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되는데 조금 더 학생들이 글을 꼼꼼하고 정확하게 보기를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융합적, 융합형 문제 풀려면 일단은 단순한 내용만 보면 안 되고요. 이제 주제가 뭐고 저자의 의도가 뭐 이것까지 다 따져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일단 텍스트 자체가 좀 인문 텍스트죠. 아까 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문학, 연설문 뭐 이런 내용들 전체적으로 보면 인문학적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배경 지식도 굉장히 좀 요구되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학생 스스로가 이제 어 평소에 이걸 보면서 자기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실제 어 만점 맞은 학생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내가 작가가 돼서 글을 쓴다는 생각으로 어 내가 준비를 했다. 그러면서 이 단어가 왜 왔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죠. 나 같으면 이 단어 썼을 텐데. 이런 식의 어떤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판적으로 글을 읽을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사고 가는 친구들 중에 아주 우수한 학생은 이렇게 수업 시간에 독해를 해요. 이런 친구들도 있지만 일부 학생들은 여전히 답만 찾는데 몰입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답을 찾아서 굉장히 기분 좋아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일단 전사고 가는 친구들은 고등학교 삼 학년 거 이제 일 등급 나왔다고 만족하시면 안 되고요. 그 이상을 예, 노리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시중에 가시면 텝스 있죠. 그 문법 오십 개 중에 사십칠 개 이상 나오는지, 그 다음 독해가 사십 개 중에 삼십칠 개 이상 나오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외대부고나 하나고 준비하는 친구들은 막연하게 수능 잘한다 여기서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이상으로 좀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융합형에서 체크하려는 건 일단 학생의 상징이나 메타포 해석 능력이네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수능도 그렇고 일반적인 어, 그런 비문학이 많죠. 비문학이 어려운 건 뭐냐면 중간중간에 일단 문학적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어, 이 글은 불멸성을 지닌다. 그럼 여기서 불멸이 뭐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이런 어떤 좀 약간 상징적이거나 메타포적인 부분이 있는 거고요. 논리적으로 글을 봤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학생의 이제 앞뒤 문맥을 보면서 자기가 어떤 식의 어, 크리티컬하게 본 부분이 있느냐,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물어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 그 전사고 준비하는 학생들은 뭐냐면은 깊이 있는 어떤 텍스트를 보시면서 어떤 상징을 찾아본다든가 논리적인 어떤 그 전개 방식을 한번 체크한다든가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우선 원서가 부담스러운 친구들에게는 성문 종합영어를 제가 개인적으로 권해드리는데요. 성문 종합영어 장문 독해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깊이가 있는 글이기 때문에 나중에 전사고에 가서 원서를 보실 때 paragraph를 갖다가 어, 독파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성문 종합영어 장문 독해를 좀 많이 학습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외대부 문학 출제 포인트를 좀 다시 말씀드리면은 문학 작품은 단지 줄거리나 감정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문학을 여기 보시면 언어적이나 미학적인 분석 대상입니다. 즉, 뭘 느꼈냐를 요구하시기보다는 느끼긴 느꼈는데 왜 표현이 이렇게 쓰였고 이건 어떠한 효과를 발생시키고 있냐는 어떤 어, 문화 비평적인 어떤 시각에서 요구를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어, 선생님들이 선택지마다 물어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좀 정리해 왔는데 수사적인 걸 물어요. 의인화시켰느냐. 어, 이 대목에서는 예를 들어서 헬멧이라든가 부츠 같은 거를 의인화시켰니? 대조장치 쓰고 있니? 이런 수사적인 장치라든가, 자, 작가는 주인, 어, 주인공과 거리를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고 있니? 그 거리를 너는 어떻게 평가하니? 또 아이러니한 거죠. 아이가 죽었잖아요. 그럼 엄마가 뛰쳐나가야 되는데 상황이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럼 그게 과연 진정한 사랑이라고 볼 수 있겠느냐? 아니야. 여러 가지 이제 문제, 이 아이러니한 상황, 요게 되는 거죠. 대입에서도 나중에 면접문항에 나오는 이런 윤리적인 ambiguous한 상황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좀 준비를 시키시는 것 같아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이를 구하지 못하는 모성이고 어떤 말도 못하지만 오히려 그러한 역설적 상황이 아이에 대한 엄마의 모성이 더욱더 부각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을 어떻게 어, 학생들은 평가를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비문학을 잠깐 좀 알아보겠습니다. 비문학은 요번에 나온 게 이제 자, 밀그램의 어떤 그 obedience에 관련된 부분인데 이 사람이 뭐냐면은 나치 전범들 그 재판을 보니까 다 이런 거죠. 난 시켜서 했어, 시켜서 했어. 이런 말들을 많이 하니까 이 사람이 인간의, 인간이란 과연 뭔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실험을 합니다. 뭐냐면은 옆에 사람한테 이제 뭐냐면 어, 전기를 가해갖고 답이 나올 때까지 이제 뭐 전기 충격을 가하라는 거죠. 근데 이 전기 충격을 가해야 되는 사람 이거 너무 센 게 아닌가? 어떤 사람 거부를 하고 어떤 분은 좀 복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뭐냐면은 너무 심한 경우에도 보면 어쩔 수 없이 따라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 이 사람 내린 결론은 악인이라 그러면 무조건 그 처음부터 악인이 아니라 어떤 거죠? 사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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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적으로 몸에 적응하다 보면 그게 악인이 되어가는 것이다. 즉 악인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나쁜 악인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변화를 통해서 순응하면서 악인이 돼가는 것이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외대부고에 측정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그래서 이러한 논리가 어떻게 전개되는가, 또 어, 인과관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고 당연히 paraphrase 나온 거겠죠. 이런 부분들. 예. KNS 어학원에서 제시하는 방식은 텝스입니다. 텝스. 예. 저희 KNS 어학원에서는 텝스 어휘를 강화하는데 일단 토플은 학습 어휘고, 어휘이고 텝스는 문학 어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외대부고 나오는 게 그 어휘가 여러 가지 측정하기 때문에 동의어, 반의어, 유추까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끝내셔야 됩니다. 중일 때 토플 어휘를 끝내셔야만 이, 삼 학년이 편해요. 예. 그리고 지금 이, 삼 학년 학생들 외대부고 준비하는 학생들 어휘가 해결이 돼야 모든 게 좀 편합니다. 인생이 편합니다. 그러니까 어휘에 지금 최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일 학년 때 어쨌건 무조건 어휘, 뭐 어휘가 가장 기본이 되고요. 저학년이면 시간이 되시면 writing 쪽에 조금 더 시간을 좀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번에 상담하면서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학생들 보니까 저학년 때 writing을 되게 많이 했어요. 시간이 있으면은 어휘와 writing 쪽에 집중하라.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강조한 건 논리 부분, 논리. 논리인데 논리하고 문법 부분이 되겠습니다. 텝스 문법은 뭐냐면 정말 꼼꼼하게 물어봐요. 내신 문법을 다 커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글에서 밑줄이 없지만 틀린 걸 찾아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집중해서 읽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예. 이게 텝스 문법이고, 저희가 말하는 논리 문제는 자, 이런 글을 주고서 단어를 집어넣어야 돼요. 정확한 해석하지 않고서는 풀 수가 없는 문제들입니다. 독해 부분은 아까 제가 토플이나 텝스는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텝스를 하면서 텝스는 그냥 애들 그냥 훈련용으로 쓰고 실제 수업에서 사용하는 거는 저희가 예, 크리티컬 리딩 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킬러 문항 쪽 사용하고 있는데, 전 저학년 때는 아이비 문학, 문학 중심으로 하면서 저희가 anthology라고 했죠. 수능에 나온 원서를 좀 저희가 많이 보길 좀 권장드리고요. 중이 삼 때는 크리티컬 리딩 이쪽을 저희가 좀 많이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이제 커리큘럼인데, 비문학은 저희가 philosophy, 페미니즘, 여성주의, 그 다음에 인종, 그 다음에 정치, 그 다음에 문화와 사회 이렇게 저희가 나눠갖고 저희가 좀 사실 지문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저 극상위권 학생들 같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히려 더 재밌어요. 토플 같은 경우는 보면 그게 없잖아요. 텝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특별한 그게 문제풀이 기능 중심이라고 한다면 요건 약간 사고력과 배경 지식 중심이다 보니까 극상위권 학생들은 뭔가 여기 독해를 하면서 좀 배우는 게 있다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저희가 수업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실제로 나오는 또 지문 길입니다. 이쪽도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좀 들으신 말씀은 초등학생 때는 어떻게 아이비를 기반으로 해서 예, 토플 이렇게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토플은 초등부 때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인문 독해를 할 수 있는 배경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배경 지식이라든가 글의 요지 파악은 토플은 굉장히 좋은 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어지는 정보를 갖고 자기가 사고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초등 때는 토플을 많이 하시면 좋겠고요. 중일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본격적인 입시하고 고등 내신을 준비하셔야 하기 때문에 주제 기반의 어떤 아이비 학습을 하시고 이제 비문학은 토플을 벗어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상사라든가 조금 더 깊이 있는 원서 중심을 중심 학습하시면서 원서에 대한 문제를 풀면서 약간 정확성을 좀 기르시면 좋겠습니다. 수능 킬러 문항 요때부터 들어가시면 좋겠고요. 토플을 완성하셔야 됩니다. 텝스 시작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이 삼 때는 텝스 완성하시는데 아까 말씀 논리 같은 게 들어가. 논리. 논리하고 문학, 비문학 지문을 풀면서 실제 외대부고와 같은 형태의 문학, 비문학에 적응하는 그런 시기가 중이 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들어가시면은 무난하게들 적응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뭐 시스템을 말씀드리면 저희가 일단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저희가 아이비를 기반으로 합니다. 아이비는 일단 International Baccalaureate, 그쵸, 이제 영어 인문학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런 영어 인문학을 하면서 저희가 옆에 문법, 토플, 예, 초등학교 때 저희가 토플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는 문학과 비문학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이제 일반고를 갈지 외고를 갈지 전사고를 갈지 이런 어떤 고입 상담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외고나 그 다음에 전사고 쪽 면접을 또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writing 첨삭이 들어가고 있죠. 저희가 이제 특목고 가는 중학생들에 대해서는 매달마다 writing topic이 나갑니다. 그래서 어, 특목고 반에서는 저희가 writing 첨삭을 현재 좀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외고 전사고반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은 저희가 현재 월금 화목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아홉 시 주말반 이렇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레벨 테스트를 보시고 나서 수업에 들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무리 좀 드신 말씀은 지금 어쨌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외대부고 준비하는 친구 가장 약한 부분이 어휘입니다. 특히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은 어휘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휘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 삼 학년 오셔도 되게 힘드니까 반드시 어휘 마무리하시고, 이, 삼 학년 학생들도 어휘가 되셔야만 되, 됩니다. 아까 몇 퍼센트가 나왔죠? 사십 퍼센트가 나왔고요. 어려운 텍스트 읽으면 뭐가 중요해서 어휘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휘가 되어 있지 않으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휘 먼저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깊이 있는 어떤 그 독해 쪽으로 좀 들어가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